안녕하세요 여러분, 치카부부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치카부부입니다.
오늘은 어떤 내용을 얘기해 주실 거예요?
치과 하면 성인들도 무서운데 소아는 조금 더 이런 공포감을 갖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.
아기가 치료해야 된다고 하면은 부모님들도 엄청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그럴 때 이제 부모님이 어떠한 마음가짐이나 태도를 갖고 계시면 좋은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
그 요즘에 금쪽이 같은 거 보면 아이들이 되게 문제가 많은데 이제 오은영 선생님이 얘기를 들어보면 부모님이 이제 제어가 잘 안 됐던 경우, 이런 경우가 있고 하니까 이런 내용을 준비한 거겠죠?
네. 네, 근데 사실 막 이거를 뭐 아이들의 특성에 따라 이렇게 해주세요, 부모님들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, 이렇게 하는 것도 좀 말이 안 되긴 해요.
음.
왜냐면 너무 개인차가 크고 이러기 때문에.
근데 이게 치과 치료를 안전하고 잘 마칠 수 있게 하기 위한 특성에 따른 이제 팁이잖아요.
네.
부모님들이 이렇게 하면은 우리 아이가 더 치과 치료를 안전하고 잘 받을 수 있다.
네.
이런 것들을 저희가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요?
네.
우선은 굳이 이제 특성을 나눠보면 가장 먼저 특징적으로는 겁이 정말 많은 아이.
겁이 많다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, 성인들은 이제 본인의 의지로 치료를 하는 거지만 이제 아이들은 이제 본인한테 곧 닥칠 일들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렇지만 소아치과에선 대부분은 오늘 할 술식에 대해서 미리 다 보여주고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설명을 해줬을 때 또 그거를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친구도 있지만 또 이제 알지만 우는 친구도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이제 애기들이 불편하거나 그러기 때문에 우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이제 아프다고 표현해요. 막 계속 이렇게 막 아프다고 표현하니까 근데 부모님들은 거기에 대해서 되게 예민해지시고 아픈 거 아니냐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당연히 치과 치료할 수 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, 만약에 그 치료가 되게 빨리빨리 끝나는 치료다 그러면 좀 울지만 옆에서 응원하면서 잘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본인의 자녀가 너무 겁이 많아서 이 치료 과정이 너무 길어지면 너무 힘들 것 같다, 그렇게 한다면 그 진정치료 있죠. 뭐 웃음가스든 아니면 뭐 진정주사든 그런 거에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겁이 많은 아이도 있지만 고집이 정말 센 아이들도 있잖아요. 이런 아이들 옆에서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이 고집 센 친구들은 부모님이 제어를 거의 못하세요. 어, 부모님이 치료 과정 중에 큰 도움이 될 수 없다.
음,
오히려 이제 부모님을 이기려고 하기 때문에 사실 보호자를 분리했을 때 더 잘 끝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어, 이제 보호자를 분리하면 이제 본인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제어할 수 없는 환경이고 해야 되는 그 필요성을 인지했을 때는 또 생각보다 또 이제 잘 수긍하고 하는 경우도 있어서 뭐 당연히 아닌 경우도 있겠지만 보호자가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.
소심한데 막상 뭔가 이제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꾹 참고 잘 이겨내는 친구.
네.
뭐 제 경험상으로는 대체로는 좋지만 갑자기 어 이건 아니야 라고 싶으면 갑자기 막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그쵸, 그쵸, 그쵸. 맞아, 맞아, 맞아. 이제 그런 친구들은 꼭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특별한 이벤트가 생겼을 때 그럴 때 울거나 꼭 치료가 끝나고 울거나 대기실 나가서 엄청 울고 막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.
근데 그럴 때 너무 놀라지 마시고 너무 이 뭐 애기가 우는 거에 있어서 크게 반응하지 마시고 그래도 잘 이겨내고 한 거니까 잘 끝낸 거니까 좀 그럴 때 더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너무 잘 참았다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안아주면 되겠네요.
어, 안아주고 독려해주고 너무 잘했다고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음. 특히나 마취에 대한 공포가 너무 심한 경우, 그런 경우가 사실 제일 힘들잖아요.
네, 맞아요.
기존에 뭐 경험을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.
그쵸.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구한테 들었거나 그런 친구는 진짜 체어에 눕는 게 너무 힘든 거야. 누웠다가 일어나고 막 계속 그러기 때문에 시작이 너무 어려운데 시작을 하면 진짜 잘해요. 막상 안 아픈 걸 느끼면 그래서 가만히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의 걱정이 딱 해소가 되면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도 티가 나거든요. 열심히 본인도 하고 싶지만 그게 이제 무섭기 때문에 못 눕는 거라 부모님한테 말씀드리고 억지로 눕히기도 하고 부모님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 뒤에 이제 잘할 수 있는 친구니까 도입 과정에서의 그런 거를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마취가 이제 시작인데 마취부터 힘든 아이들은 마취만 잘 해내면 되잖아요. 그 마취에 대한 공포를 줄여주기 위해서 뭐 물약이라든지 겁 안 나게 한 용어들을 쓰는데 갑자기 부모님이 마취 이제 한다 갑자기 이러고 저희가 만들어 놓은 스토리를 다 갑자기 이제 깨버리는 언어나 이런 선택 같은 것도 조금 주의해줘야 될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음.
그리고 한 가지 궁금한 거는 페디랩이라고 해서 감싸는 거 있잖아요. 뭐 속박해서 하는 치료를 점점 이제 덜하는 추세긴 한데 어떠한 경우에 선택을 해야 되고 미리 부모님들이 아실 만한 게 있을지.
네네네. 부모님이 그런 속박하고 그런 거를 뭐 묶는다고 표현하면서 보는 것 자체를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아기가 다쳤을 때 더 싫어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 속박이라기보다는 좀 안전하게 하는, 저는 보통 안전벨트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이 인식 자체를 바꾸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겁이 진짜 많으면 이렇게 해주면 더 안정감을 느껴요. 이게 뭔가 좀 감싸주는 느낌. 요즘엔 되게 예쁜 이불처럼 생겼거든요. 그래서 꽉 감싼다기보다는 적당히 이제 손이 이렇게 올라오진 않는 정도로만 하는 경우도 있어서 사실은 좀 필수적이다, 소아치료에 있어서. 근데 애기한테도 집에 가서 묶고 치료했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 당연히 뭔가 강제적인 느낌이 드니까 그렇게 표현도 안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.
그럼 이제 공통적으로 봤을 때 이제 치과 치료할 때 부모님들이 어떠한 준비 자세와 태도를 가지는 게 아이한테 도움이 될지.
네. 네. 사실 제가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부모가 이제 치과 치료할 때 해줄 수 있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용기를 주고 격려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혼내는 거.
애기를?
어.
그런 사람 잘 없어요. 의료진을 잘 못, 믿지 못하시거나 그래서 애기가 울 때 뭐 지금 아픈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계속 개입을 하시거든요. 치료 과정 중에. 근데 그렇게 해서 당연히 애기가 그걸 듣고 있고 그런 말에 더 불안할 가능성이 높고 하기 때문에.
그리고 부모님이 불안한 거를 아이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최대한 불안함을 아이한테 비추지 않는 게 이제 안정된 상태로 격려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 상태가 아닌가 싶네요.
네.
그래서 아이들은 생각보다 모든 상황에서 잘 견뎌내고 그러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 생각보다 잘하거든요.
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오히려 아이가 너무 어리다 생각하고 본인의 치과 그 경험들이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 생각해서 미리부터 더 걱정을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, 아이들은 어떻게 보면 약간 되게 하얀 도화지 같은 느낌? 저희가 설명해주는 대로 잘 받아들이고 하는 경우가 더 많아서 좀 아이를 그렇게 좀 믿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특히나 소아치과 의사들은 행동 조절이나 이런 걸 더 중요시 하잖아요.
아이의 그 위치에서, 아이의 그 입장에서 좀 생각하는 마음이라든지 아이의 마음을 좀 헤아리는 그 공감 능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런 좀 의사를 만나면 아이들도 좀 편하고 좀 행복할 것 같고, 그런 의사라고 만약에 의료진이 판단된다면 보호자분들이 좀 더 이제 치료할 때나 그럴 때 좀 믿고 맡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